이천이십오 년 고이 모의고사 삼월 삼십팔 번 우리 문장 넣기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삼십팔 번은 뭐 변형 문제로 봤을 때 뭐 개인적으로는 이제 지칭이나 또는 내용일치 있어서 좀 대비하면 좋지 않겠나. 그 외에 뭐 다른 문제로 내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단 하지만 지칭과 내용일치는 제법 나올 만하다는 거. 그리고 너희들이 이제 내용을 잘 좀 정리를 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일단 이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는 자리는 삼 번이다. 일단 답은 삼 번인데 우리 한번 단락 구조를 한번 살펴봅시다. 선생님이 첫 번째 문장 표시는 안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전반적인 배경 설정을 한다라고 볼 수 있어. 전반적인. 그래서 그것은 중요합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네. 뭐를? that 이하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야. that 이하를. 그런데 이 that절 안에 뭐가 있니? 이제 부사절이 들어가 있지. 자, 그러면 해석은 이거지. 비록 과학이 어떤 규칙에 기반한 절차라 하더라도 그것은 매우 많이 창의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과학은 어떤 규칙에 근거한 그런 정확한 절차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은 뭐 어떤 과정? 바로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게 중요하다. 바로 이 창의적인 과정이라는 거를 일단 염두에 두고 이 단락을 전개해 나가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개념이 a conjecture. 밑에 나와 있지? 추론이야. 자, 이 추론 선생님이 어, 녹색으로 이렇게 박스를 쳤지. 이 추론에 해당하는 부분이 아래쪽에서 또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지. 그래서 자, 추론은 철학적 발명입니다. 자, 근데 어떤 발명이냐? 어, 만들어진 발명이래. 자, 뭐에 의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어떤 신중한 어, 숙고라고 부르는, 자, 빠진 자리 여기지. 우리가 신중한 숙고라고 부르는 정신적인 계산을 통해서 어떤 그 마음 또는 정신에 의해 아주 신비롭게 만들어진 그런 철학 그 발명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말이 그냥 쭉쭉 길어서 그런데 어쨌든 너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이거다. 그러니까 추론은 뭐다? 어떤 철학적인 발명이다 이 얘기지. 근데 뭐를 통해서 만들어졌다? 신중한 숙고라고 부르는 그런 정신적인 어떤 계산 과정을 통해서 신비롭게 만들어진 거다 이 얘기야. 자, 그런데 그러나 그러나 자, 그 가설이 이 가설이 가리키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이게 conjecture, 추론이라고 우리는 읽어야 되겠지.
하지만 그 가설이 어? 현실에 빗대어서 검증되어질 때까지는 그것은 아직 진실로 지식은 아닙니다. 이 얘기네. 그러니까 가설은 아직 지식이 아니야. 그럼 언제 지식이 된다는 거야? 지금 이 말만 딱 읽어도 현실에 빗대어서 검증되어진 이후에야 그 가설이 바로 지식이 된다는 거겠지. 그 지식이. 그래서 그것은 바로 가설이다. 가설은 단지 정보입니다. 자, 어떤 정보? 어, speculation 밑에 나와 있지? 어떤 추측을 나타내는 그런 정보다. 가설이라는 것은. 아직 가설은 지식이 되지 않았다. 그럼 뭐를 통해야지 지식이 된다? 어떤 현실에 빗대어서 검증이 되어져야 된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주어진 문장으로 가는 거지. 자, 지식 이야기를 하네. 지식이 무엇인지. 지식은 정보라는 거야. 어떤 정보냐? 바로 그 지식의 유용성을 입증한, 그 지식의 유용성을 입증한 정보라는 거야. 지금 여기 대명사들 계속 it, it, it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가리키는 지칭이 무엇인가? 이게 이제 시험 변형 문제로 나올 수 있다. 이 얘기다. 지식은 뭐다? 그 지식의 유용성을 입증한 정보가 바로 지식이라는 것이. 그런데 지금까지 정보를 가지고 바꿔 얘기하면 지식이라는 것은 현실에 빗대어서 검증되어진 그런 정보가 바로 지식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내려가자. 그 지식은 what is left over, 남겨진 것입니다. 자, 뭐 이후에 남겨졌느냐? 그러니까 cycles of experimental testing, 어떤 실험 검증이지. 실험 검증이 순환되는 거래. 그러니까 여러 번 이렇게 돌려진, 여러 번 이제 반복되어진 그런 실험 검증이 잘못된 이론을 그 제거한 이후에 남겨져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검증을 통해 가지고 잘못된 것들을 다 날리고 나서 남아있는 것. 그거는 이제 잘못된 게 아니니까 이제 말 그대로 지식이 된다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지속적으로 검증을 하면서 검증하는 가운데 뭐를? 그들의 가설을, 그리고 검증하고 그리고 그들의 모델을 어, 그 변형하는 가운데 뭐 하기 위해서? 새롭고 놀라운 데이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변형하는 가운데 어, 일종의 학습 루프가 나타나게 됩니다. 일종의 학습 루프. 근데 이 학습 루프 밑에 들러붙는 이 관계대명사다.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는 빠진 자리가 어디 있지? 어, 또 여기 빠져 있네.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어떤 그 학습 루프냐? 통계학자들이 Bayesian updating이라고 부르는 그러한 일종의 학습 루프가 나타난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어떤 과정 속에서? 그들의 가설을 검증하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또 그리고 새로운 사실들을 설명하기 위해 그 그들의 모형을 어떤 수정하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 Bayesian updating이라는 학습 루프가 나타난대. 그럼 아래쪽에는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 Bayesian updating이 무엇인지를 이제 쭉 설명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어, 베이스의 어떤 룰, 어떤 규칙에 근거하면서, 근데 이것은 뭐다? developed, 발달된. 누구에 의해? 바로 십팔 세기 영국의 통계학자이자 철학자 토마스 베이스에 의해 발달된, 만들어진 그러한 베이스의 규칙에 근거하여 근거하면서 Bayesian updating은 refers to, 언급합니다. 뭐를? 수학적 과정을 언급한다는 거야. 그런데 whereby 관계부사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이미 받아들여진 이론과 어떤 예측 모형은 점점 더 정확하게 됩니다. 뭐를 통해? 바로 반복적인 검증을 통해서지. 뭐 그 이론에 경쟁하는 어, 다양한 어떤 그 변수들, 그 이론에 경쟁하는 다양한 어떤 변형들을 검증을 통한 동안, 반복적인 검증을 통해서 그 예를 들어서 받아들여진 이론이나 예측 모델이 점점 더 정확하게 되어지는 어, 그러한 수학적 과정을 뭐라고 그랬다? 바로 Bayesian updating이라고 그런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락에서 나오는 어떤 핵심 키워드는 바로 그거였지. conjecture. 바로 추측. 이 추측이 뭐라고? 바로 hypothesis, 가설이라 그랬다. 근데 그것과 약간 대비되는 개념으로 나온 게 knowledge, 지석이라, 지식이라고 나온 거야. 그러면서 또 다른 개념이 소개되어지는 게 바로 Bayesian updating이라는 어, 그 용어가 소개되어지고 있는데 바로 이 용어는 어떻게 보면 가설을 검증하는, 그 가설을 검증하는 동안 점점 더 이제 지식에 가까워지는 그러한 그 과정, 그 과정을 언급하는 말이 바로 Bayesian updating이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 단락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내용 일치, 어, 너희가 기본적으로 내용을 좀 잘 좀 정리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언급했던 이 표시해 놓은 it, it 이런 부분들 있지, 계속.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게 무엇인가 뭐 이런 식으로 어, 문제는 변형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에 있어서 좀 대비를 잘 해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팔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